안녕하세요. 보상이 알고 싶다. 오해 미손의 사정사입니다. 한파는 물러갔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건강에 더욱 유의해야 하는데요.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는 여러 가지 질환이 발병할 확률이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급성심근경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급성심근경색의 경우 심장으로 산소 및 영양분을 공급하는 관동맥이 막히거나 좁아질 경우 발생하는 질환으로 관동맥이 완전하게 막혀 심장 근육의 손상을 유발하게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급성심근경색 의심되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빠르게 응급실로 내원하도록 해야 하는데요. 시간이 지체될 경우 심각한 후유증이 남거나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해당 질환이 발생할 경우 초기에는 가슴 통증 및 호흡곤란, 급격한 피로, 가슴이 뻐근한 느낌 등이 나타나게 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증상을 바로 대처하지 않을 경우 심한 흉통을 호소하며 쓰러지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생명까지 위협하는 질환으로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해당 질환으로 인한 진단비 지급 단위도 높은 경우가 많은데요. 급성심근경색 진단을 받을 경우 당연히 진단비 지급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 생각하시겠지만 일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잘 알아보고 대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질환으로 갑자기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질환으로 사망했을 것이라 추정은 되나 상황상 정밀한 검사를 받지 못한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상태가 급격하게 나빠지는 질환의 특성상 사망한 후 병원에 도착하거나 도착해 제대로 검사가 이루어지기 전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러한 경우 제대로 된 검사가 시행되지 못했기에 주치의의 경우 확정 진단이 아닌 추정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소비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추정이든 확진이든 진단이 내려졌으니 관련 진단비가 보상되어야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보험사의 입장은 다르며 확정 진단이 아닌 경우 보험금을 거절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 분쟁으로 이어지게 될 수 있는데요. 확정 진단이 아니더라도 전형적인 흉통 증상이 있었고 심전도 검사상의 이상 소견이 있으며 응급혈액 검사상 이상 소견이 발견되는 등 여러 가지를 종합하여 근거를 마련하고 대응한다면 급성심근경색 진단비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가능성이 있는 상태인지를 먼저 파악할 수 있도록 제대로 된 검토를 먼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에미 손해사정사 공일공 칠일삼팔 팔삼공공 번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꼼꼼한 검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